실장님 안녕하세요. 매일경제 성승훈입니다. 지금 좀 발표된 것들을 내각 인선에서 여당 의원분들이 거의 지금 여덟 명 정도가 나왔는데요. 김대중 정부 때 열 명 이후로 거의 이제 두 번째로 많은 수치인데 이렇게 여당 의원분들을 대거 이제 입각을 좀 이렇게 지명하시게 된 배경을 궁금하고요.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좀 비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삼권 분립이 좀 훼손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는데 이에 대한 대통령실 입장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덟 명이 뭐 많다 작다 이렇게 드릴 말씀의 답변은 아닌 것 같고요. 저희는 유례 없이 인수위 없이 이 정권을 맡았습니다. 좀 더 시간이 있고 국정 공백이 여유를 가질 수 있어도 괜찮은 상황이면 모르겠습니다만 대한민국이 어, 한미 관세 협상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어, 막중한 현안 속에서 어, 인사를 긴급하게 저희가 해야 될 필요성을 충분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어, 당과 대통령실이 하나 되어서 어, 지금까지 호흡해왔던 분들에 대한 깊은 신뢰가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. 그런 면에서 현직 정치인들이 많이 발탁된 것도 어, 혼연일체로 뛰겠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